아, 여러분, 이 벤틀리 오디오를 내가 빼보는 날이 오네요. 근데 왜 벤틀리에 광 이미터가 없지? 기본적으로 얘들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벤틀리급인데?
꾸며놓고 팔아도 되니까.
타다가 파시려는 거예요? 직접 타시다가 그냥 보관은 안 하고?
네, 뭐 아니 그냥 네, 네, 보관은 안 해요.
보관하기 너무 아까운 차죠, 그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섬즈공방. 아, 더러운 거 하나도 안 나와요. 카메라에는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것은 벤틀리. 야, 실내가 수전사 하신 거랴. 수전사 해놔갖고 좀 조심스럽다. 자, 오늘 이제 벤틀리고요. 벤틀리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사오셨는데 이거 왜 조립이 안 된 채로 왔지? 아, 이걸 먼저 받고 마지막에 커버를 씌우는 구조구나. 아, 이것도 수전사 띄워오셨네? 그렇지, 맞춰야지 모양을. 이제 하다 하다 벤틀리인데, 어휴, 야, 이런 고급차는 이렇게 뒷자리에, 어우, 야, 호텔이야, 호텔 뒷자리가. 어?
타요?
야, 이게 이런 거 살 돈이 어딨어.
인수해?
야, 이거 봐, 나 뒤에 앉아도 뭔가 봐.
내가 앞에서 기사해줄게. 뭐 할 수 있지. <laughs> 기름값은 이제 법카로.
야, 얘 기름도 많이 먹지 않을까?
아니, 그거는 뭐 모르겠고 내가 낼 거 아니고.
그래도 뭐, 회색하고 있어요, 거기가. 마스킹 열심히 해라. 오늘은 진짜 조심스러운 날이다, 니네. 이거 뭐야? 왜 서 있어?
내려.
어떻게 내리는데?
이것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그걸 잠깐 빼. 어딨냐? 시동 끄는 거. 뭐 이런 차를 타봤어야지. 아, 저 왼쪽에?
여기 있는데 여기 키 돌리는 건데 <laughs> 여긴가? 여기 있어.
거기 있다고?
<laughs> 예, 아우디처럼.
비상등도 여기 있네. 우리 이거 벤틀리 이거 해도 되냐 이거?
사장님 인수하실 거예요?
아, 인수야 난 이거?
중국어를 계약서 써갖고 와요.
야, 딜러분이시라잖아, 중고차. 계약서 어디 트렁크에 실려있을 수도 있어. 조심하라고. 스피커 망이 먼저 나오지?
네.
나의 소중한 연장통 봐봐라. 아이고.
아이고 하네.
야, 형, 고결한 형만 들 수 있는 그 연장통 가봐라.
수동으로 날라와.
고결. 수동으로 날려오는 먼지를. 아, 야, 여기 헤라가 안 들었다. 야, 여러분, 이 고결한 성격을 가진 사람만 쓸 수 있는 공감입니다. 헤라가 없어 다 좋은데. 에이, 고결하게 이거 아무도 못 들어, 멸리르라.
잠깐만.
비상등은 밑에 있어도 상관없잖아. 시동을 켰다 꺼 아주 그냥.
오.
어이구야. 시동은 보소. 꺼.
아, 여러분, 이 벤틀리 오디오를 내가 빼보는 날이 오네요. <laughs> 더블 광일 텐데. 2m?
봐봐. 너 못 봤는데?
2억 4,500. 여기 특품잭은 있는데 광 2m가 없네. 스피커 라인이 여기 아예 없는데. 광 안 들어가면 이거 소리 안 날 텐데.
일단 있는 대로 합시다. 해봅시다. 해보.
아, 안드로이드 본체 좀 가봐라, 성훈아. 본체만 안 갖고 왔다. 다 들고 왔는데. 여기서 아웃이니까. 여기서 오디오 아웃에다 이걸 넣어주니까.
아웃 아웃 이렇게 들어간다고.
야, LR이 색깔이 줄이 반대다. 줄이. 근데 왜 벤틀리에 광 2m가 없지? 기본적으로 얘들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벤틀리급인데?
같은데.
야, 공조기.
걔는 맞나 보네.
소리 나네.
그 음악을 하나 틀어보게.
USB 없어요?
왜냐면 앰프 터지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이거 판매자가 그 순정 광 오디오인데 광 케이블 연동해주는 2m를 안 넣어줬거든요. 예, 좀 이따 식사하시고 한번 와보셔요. 일단 소리는 나는데 앰프 쪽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게 오기 전까지. 음질은 백 컨트롤.
12V.
그러면 이잭이 카메라야. 4개짜리 있지.
일단은 지금 음질 자체가 안 되니까 저거는 그거 먼저 해결하고 해야겠죠?
그거 해결은 광 케이블이 와야 되는데요.
뭐 어차피 그게 돼야지 뭘 나머지 거를.
형 가게 전화 좀 들고 와봐. 예, 식사하시고 바로 좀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광 케이블 없이는 이거 음질이 지금 너무 무너져 가지고, 예, 광 케이블 없이는 설치를 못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손님 오면 여러분 상담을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면, 순정 오디오 뒤에, 그러니까 자출 부분에서 지금 오디오 신호를 빼서 넣었을 때는 노이즈가 심하게 나옵니다. 차 전원에 문제가 있든 뭐 개조부에 문제가 있든 할 텐데, 아, 야, 이거 셋탑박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밑에 뭐 하나 박힌 거 같은데. 자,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광 케이블 2m를 통해 가지고 그 저 지금 오디오 라인을 광으로 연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판매자가 그걸 보내줘야 한다. 그 셋탑박스 있나 한번 확인해봐. 내비 셋탑 넣었을 수도 있어. 복스 확인해서.
있잖아요.
없어요.
아, 오케이.
전화
여보세요? 그거만 좀 오면 뭐 후방 카메라라 나머지는 지금 다 찾아놨으니까. 네네. 이 개조된 부분을 아예 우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우회하려면은 오디오 광으로 빼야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안으로 들어간 거지.
예, 안으로.
이거 오디오 순정 오디오도 다 분해해봐야 원리를 알겠구만. 아니, 카메라 근데 찾으면 돼서 광 오디오 쪽만 좀 해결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2차식이 가는 건가? 자, 여러분 지금 노이즈는 이제 잡았는데, 음압이랑 조절해서 노이즈를 잡았는데, 결과적으로 저쪽 비춰. 저쪽 도어 위에 트위터 말고 밑에 미들 레인지랑 뒤에 있는 우퍼는 이게 광이 안 들어가면 안 켜져요. 그래서 광을 켜야지만 제대로 된 소리가 나올 거예요. 아, 그러면 판매자가 이제 광 앰프를 보내줘야 되는 건 맞아요. 나머지는 다 맞췄으니까. 난감하구먼. 아니 근데 왜 이게 광 이미터를 안 보냈을까? 벤틀리는 기본적으로 다 있을 텐데 광이. 벤틀리 광 없는 차가 있나?
포장 불량?
아니야. 저것도 광 케이블 규격이 우리가 아는 벤츠 규격이 아니잖아 지금. 광 커넥터가 다르잖아.
그쵸, 차종마다.
그러니까 아무 이미터나 쓸 수도 없고 지금.
별도 구매 추가 옵션?
아무튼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벤틀리가 되긴 되는데요. 뜯기 무섭고요. <laughs> 때문입니다.
아, 지금 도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이게 오래된 차라 블루투스가 2.0이 들어있잖아요.
네.
요즘 핸드폰은 5.0이고.
음,
순정이 깨지면서 나온다고요?
일단은 그리고 이거 그럼 설치를 하시게 되면 여기 지금 기존에 셋탑박스 들어있잖아요.
네.
이건 걷어낼 거예요.
네네.
광 케이블 요거만 정상적으로 꽂히면 나머지는 다 개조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대로 보내시면 돼요.
네네.
예, 그리고 사진을 전달을 요 중간쯤에 요쯤에다 사진을
네. 네.
이미터, 광 이미터라고 하는데 애들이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요거는 이제 separation 케이블, 그러니까 프론트 리어 분리돼서 출력해주는 케이블이 필요하다는 부분.
유니터. 네. 네.
그러면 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지만 이거 2차식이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지금 조립했다가 또 이미터 잘못된 거 오면 원상복구가 안 되니까. 그렇죠 뭐. 자, 여러분 그렇게 지금 며칠 뒤고요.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제가 지금 영상에 여기 이렇게 판매자가 보냈던 그 말도 안 되는 채팅을 몇 가지 제가 좀 올릴 텐데, 이 판매자가 뭐라고 했냐면 그 광 케이블, <laughs> 광 케이블로 앰프에 소리가 들어가야 스피커가 켜지는데, 지금 판매자 채팅 내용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아냐?
뭐라고요?
소리가 부족하면 스피커를 더 연결하십시오. 아, 있는 스피커 죽이고. 자, 그리고 이제 광 앰프를 띄워야 된다니까 커넥터 동영상을 보내달래.
뭔 소리야. 사진 다 보내줬구만.
사진 보내줬을 때는 왜 동영상?
그래서 광케이블이 연결이 안 된다는 걸 이해를 못 하겠대. 자기는 배선을 다 보냈다고. 근데 없잖아. 그래서 지금 차주분이 이제 반품을 보내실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요 벤틀리는 요렇게 일단은 스테이 해놓고 한 번 더 물건을 제대로 구입하시거나 하면은 그때 가서 작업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좀 더 행복하시고요. 이 알리에서 물건 주문하실 때는 그래서 사전에 수입차들은 오디오를 뜯어서 배선을 찍어서 보내고 구입하는 게 맞습니다.